경례 바로 문묘 항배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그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고 해서 그래서 집사 분정기까지 이제 그 직접 쓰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왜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느냐고 하면은 장인 여러분들께서도 경험이 많은 분은 또 많지만은 처음 이런 경험을 해보시는 분들이 많겠다 싶어서 우리 유림 활동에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 분정기를 작성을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김명 고유집사 분정 금관 이방남 진배허 종철 충홍두표 알자 이용서 동향 허인양 동로 김종하 찬창 진영어 원 무술 7월 초삼
하겠습니다. 일동 상업
요즘 바뀌었어요. 옛날에 보면 종묘제례인가 뭐 종묘제례는 손을 어깨에 벌려가지고 절을 했고 성균관은 손을 모으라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성균관에서도 종묘와 같이 <clears throat> 손을 벌린 자세로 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 유림들이 계속 초하루 걸음으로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혼동이 될까 싶어서 말씀드리는데 금강급, 금강급, 제위자, 개사배, 부모 그러고 나면 국궁 부모 바로 허리를 동고 절할 준비된 단계입니다. 우리가 사격할 때 거초하는 거와 똑같아요.
훅 보면 허리를 약간 굽혀가지고 예, 왼쪽 발을 먼저 빼가지고 우리고 따라서 우리고. 이때 우리가 항상 조심할 것은 이 도포자들이 턱 벌리지 말고 옷깃을 여미고 보면요, 도포가 무릎을 가려 갱가는 자세를, 요 자세가 됩니다. 과거에는 우리 향교에서 교육을 할 때 예, 그러면 눈높이만큼 올려가지고 이래가지고 하고 응, 그러면 이래가지고 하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종묘는 개 자세에서 예, 그럼 어깨 너머를 벌려가지고 예, 그러면 근데 이때 어떤 사람들은 뿌리 가지고 고개 막 깍깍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절이 아니고 그건 골대 오는 기고 갱건한 자세로 깊숙이 자세를 썼을 때 가전이 땅에 대일 듯 말 듯 이거는 쓰는 주문 하나 들어가는 만큼 깊숙이 지금은 이래 안 한다 그 말입니다. 이래가지고 흥 이 자세요. 예, 그러면 가능하면 이 팔꿈치가 땅에 대이고 그래 자세가 낮아지거든. 이래가지고 깊숙이 이렇게 하고 평신 부모 다시 일어서 가지고 왼발. 근데 이거는 동작을 그렇게 교육을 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면 되는데 그걸 갖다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나중에 사배할 때 어떤 사람은 전에는 손을 모아가지고 이래 하고 그래 했기 때문에 지금 그래 하지 말고 어깨에 벌린 자세에서 허리만 깊숙이 굽혔다 그래 한다. 그거 지금 바로 하기 때문에.
세차무술 7월 을해사 초삼일 정축 진주향교 전교 이방남 감소고우 대성지성 문선왕 보기 향교 직제 이정임원 임기제도 매여 전교 이치동시 금자신임 장이 77명 감사 이명 수 사령장 성수소임 발전유교 기필성취 이보성은 전원참반 자감 근고 근고. 대흥 평시.